학살의 현장에서. 나 이거 바뀌었네? 대사. 원래 학살의 현장에서 미소짓는 천사처럼이었는데.
전혀 아니었는데?
이거 맞지 않니?
네가 잘못 알고 있던 거였는데 그거.
뭐지?
미드 니코야?
내 미소짓는 천사처럼 어디 갔냐?
자르반.
탑 트린? 트린이네?
애초에 그거 아니었어.
탑트리 있네.
아, 트린.
아니었다고?
이거 무, 뭐야? 네.
애초에 아니었어 그거.
뭐야. 내 기억 희롱당한 느낌이야.
숙련도랑 레전드 좀
왜곡당한 왜곡된 기억인데?
기억 왜곡당했다. 시간 왜곡 당해버렸다.
왜?
상대 궁 빨만한 애가 쓰레쉬밖에 없네. 자르반은 딜 갈 게 뻔하고.
과연 상대 트린은 셀까? 일단
한 발, 두 발, 셋, 넷,
두 발?
두 발.
트린 무적 너무 씹성이야.
드디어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내일 세 시간짜리만 들으면 된다.
내일 일곱 시까지 수업 들어야 돼, 열한 시부터.
와, 일곱 시 수업 개빡센데? 존나 하드 않네.
일곱 시 넘어가, 일곱 시까지 하는 수업이 너무 극혐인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진짜 일곱 시까지 하면은 약간 일곱 시쯤 해가지고 자살 마려울 것 같은데.
뭐야, 얘?
이런 일종의 노예다.
왜 미드에 있냐?
무조건 내일은 저녁을 시켜 먹어야 되는 날이야. 탁식이 끊겨.
시간.
<laughs> 어, 뭐야?
뭐야, 쟤 어디 가?
야, 얘 뭐냐?
얘 불, 블루 먹으러 가냐?
징크스 여기 있는데?
어, 블루 먹으러 간다, 쟤.
우리 불, 뭔,
뭐야? 저거 어떻게 할까?
징크스 빠짐.
웃어.
맞아?
징크스 빠짐.
저거?
포기했나?
저게 뭐야?
뭐야, 뭐 하는 거야?
카타르시스를 선물하지.
포기했나?
미드 징크스야?
관객들에게도 피해자들에게도.
그런가 본데?
일단 상대 트린은 여기 왔어.
야, 이건 또 어떻게 하냐?
아, 얘 니코야, 니코.
아, 얘 니코네. 아, 그러네. 깜짝 놀라버리기.
아,
아, 이거 맨날 기억을 못해.
그렇게
<laughs>
뭐지? 상대 트린 초반에 세냐? 갈키니까 아프네.
그거 치명타 맞은 거 아니냐고.
그러니까 존나 아픈데? 왜 이렇게 아프지? 일 레벨에 나오는 딜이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.
진정한 아름다움
<laughs> 아니면 저 밑에 게이지가 차석인가? 그 게이지 차면 뭔 효과냐?
니코였다고 한다.
지휘하겠다.
게이지가 차면 이후에 줄어듭니다.
그런 효과가 상상도 못했어.
<laughs> 너무 재, 너무 재밌어. 아야, 아야.
시작할까? 감을 밝혀드리지.
가.
뭐야, 트린 내려가나? 와드박으로 가나? 와드박으로 갔을 것 같긴 한데.
아, 진짜 개빡쳐. 왜 대포를 못 먹어, 이 병신아.
오야, 씨발, 나 피가 왜 이래.
어떤 신의 작품
죽기 일보 직전이야. 한 대 뻑 맞으면 죽어.
아니, 이걸 다 맞네. 오늘 니코랑 게임이 안 되는데.
어.
작품을 통해
아직 트린 레벨이 낮으니까 괜찮겠지, 이거? 이 자식 레벨 낮아가지고
웃어
야,
궁으로 안 사, 못 살아날
모두
너 참 잘한다, 오늘 게임.
거야.
니코 속박 연속 세대로 다 쳐맞았어.
퍼스트 블러드.
그건 죽을만해. <laughs> 너무 아파, 그거.
아니, 뭔 짓을 한 거지, 대체? 왜, 왜 못 피하겠지, 속박을?
속박, 근데 그 은근 피하기 어렵지 않아?
망했네.
그 미니언 뚫고 들어오지 않냐?
아니, 피해야지, 그거를.
시
그럼 안 피하고 다 맞아야 돼?
아니, 물론 그런 건 아닌데 이 새끼 극단적으로 씨에스 포기하네.
엎치해보자.
야, 이거 조금만 당기자.
야야.
기둥각이 너무 안 보여.
왜, 왜 안 피해지지? <laughs>
기둥에 딜을 안,
환상적인 기둥으로 지금 적을 놀래켜줘야 돼.
기둥에 딜을 안, 딜을 안 들어가지고.
전화.
어?
딜은 안 들어가는데.
더블 안,
나 가긴 가거든.
얘들아, 게임 열심히
풀 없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나.
안 된다. 트린 잡을 수 있냐?
적을 처치.
오케이.
경험체의 짜릿함
야, 기둥 쿨.
확인.
일단 트린 잡았으면 그래.
멋지군.
아, 트린 생각보다 많이 아프네.
음.
뭐야, 자르반 안 가고 있네.
장전 너무 거지 같네, 이거.
좋아. 이, 이, 이 라인이 딱 좋아.
뭐야?
어?
여기서 환상적인 기둥을 보여주는 거야.
아군이
어,
아, 이거
당했습니다.
아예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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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죽는다. 와, 이거 지금.
니코도
야, 이거 나도 죽냐?
벽에 붙어줘야 돼, 제가.
올라가, 니코도 올라가, 대현아.
쟤네.
지금
어, 나 튀고 있어. 오지게 튀고 있어. 야, 이걸 하나 잡겠다고 셋이 올라왔다고?
시끄러우니까
뭐야. 아, 이거 분신. <clears throat> 하나 잡겠다고 셋 올라왔네.
야, 트린 깝치는 거 기분 나빠.
잡아 그럼.
근데 아직 렙차나.
아주 간단해.
기둥각 좀 줘, 제발.
내가 쏘면 저들이 춤을 추지.
좋아, 이제 렙차 안 나.
와드 지우고.
확인.
무대에 희열이 없이는 살 수가 없지.
극단적으로.
음.
아, 육 렙 찍었네. 나 저러면 무적 때문에 잡기 더 힘든.
아, 팔저려 씨. 디코한테 템이 밀린다.
트린, 아, 와드 받고 왔네.
어, 날카로워, 친구.
아, 니코 궁 있네?
쟤 근데 가게 보이기만 하면 그냥 무조건 하는데?
그니까, 근데. 그냥,
근데 그 문제지.
아이고.
이거 어떻게 하면 이거 벽에 끼이는데?
별 낀다고?
어,
와, 개꿀. 거의 그냥 스턴 아니냐?
이렇게 방해를 받아서
속박인데?
아니 좀 작작 쳐맞아 씨.
어떻게 작품을 끝낼 수 있겠나?
그럼 왜 안 피해지냐 얘. 평타 모션 왜 이렇게 느려?
상대가 잘하나 보지. 상대가 생각보다 잘하나 보지.
아니 이거 평타 모션 답답해 죽겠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죽어, 임마. 아, 무적 때문에 포탑 다이브 해버리네, 미친놈이.
적을 처치.
또 또라이 같은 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무적 믿고 그냥 막 포탑 다이브 해버리네.
오, 이 새끼, 무빙 좀 칠줄 아는 놈인가?
어, 막이 오르기 전 짜릿한 환경.
미필골.
아, 씨바, 씨에스. 뗀누.
커튼콜 시간. 오.
오해들 하고 있군. 아름다움 절대 사라질 수 없어.
아, 트린, 저 회오리 돌기로 빠져나가는 거 아주 그냥 기가 막히는구만. 개빡치네.
좋아, 지담을 배워가지고 이제 맞다이 절대 안 지.
응, 기다려봐. 라인만 먹고 갈게.
열정이 날 재촉한다.
태연아, 라인 땡겨봐.
어?
나
나 이미 너무 많이 밀었는데 저거.
절대 못 먹지.
<laughs>
그러니까 다 받고.
트런들 이거 패시브 때문에 피도 잘 쳐. 저거 봐서도.
대포 절대 못 먹지. 어디 대포를 먹으려고.
미아야 니코.
니코미야라고? 이거 좀 불안한데.
아마 블루를 먹으러 갔을 가능성이 좀 크긴 한데.
그럼 불러먹고 여기 올 가능성도.
날 보면 무슨 생각들을 하지?
그러게 하지.
아, 트린 왜 이렇게 컸지? 하긴 좀 클만하지.
아, 야, 야, 바로 온다, 야.
야, 간다?
응, 들어와 빨리.
오,
야!
하고 있긴 한데, 야. 해라, 그럼 빼기만 해.
대현이가 죽네. 아, 대현이.
아! 씨.
대현이도 죽네?
다네 이거.
니가 잡겠다. 어, 뭐야.
뭐야, 안 죽는데?
아, 날카롭게 들어온다, 자꾸. 아, 상대 정글, 아, bottom에 자꾸 사는데, 진짜.
야, 씨, 트린 무적이 그렇게 길다고?
더 이상 불경과 분장, 공예, 피만
아, 상대 정글. 아, bottom에 자꾸.
어떡하냐, 우리 정글 없- 그런 거
뿌려주면
아, 상대 정글.
없는데.
아니, 정글님 트린 마무리해주세요.
아우, 야.
<laughs> 선생님.
아, 니가, 야, 이를 가, 가, 가만히 서 있으면 안 되고, 빼면서 썼어야지.
아, 진짜 개빡쳐.
<laughs> 오라고 가만히 서 있으면 어떡해, 임마.
아니, 선생님이 빠르게 정리해줄 줄 알았지.
나 인레빙.
딱 궁도 못 쓰게.
이번 공연은 마지막이다.
아, 미친놈, 씨. 이게 진짜네.
야, 근데 트린 궁
이게 진짜네.
야, 이 미친.
시간이 생각?
야,
아, 진짜.
어?
뭔.
어, 야, 이거 상황이 안 좋은데.
상상도 못했네.
민호의 코를 듣는 게 아니었어.
<laughs>
너무 민호를 믿었.
뭐, 코를 들어. 야, 오지, 거지도 한 대도 안 쳤으면.
널 빼어주마.
아니, 너가 가짜라며.
파이야?
민호한테 진품 명품을 맡기면 어떡해.
야, 가짜로 한 적 없어. 가짜 한 가라고 받았다.
아니, 그거 못 맞춰놓고 아이씨 했잖아. <laughs>
못 가지? 끼었죠?
아니, 자르반 또 왔네. 자르반 top에 있어. 아, 씨발, 트린도 있어.
좋아, 이거 어떻게 살아나가냐?
당연하지.
이거?
어, 어, 어.
이제
한다고?
아니, 왜 도망을 가?
음.
아, 왜 그냥 들어가지?
나 아무것도 없어, 미안한데.
왜 이렇게 쫄보야?
아니, 내가 평타만 때려도 이거.
쫄보가 아니라 아무것도 없다고.
아니, 에코 딜 존나 센데 그걸 뺀다고? 음.
하마터면 자르반이랑 트린한테 좆될 뻔했지만 살아남았습니다.
뺑. 뺑.
그리고 죽음을
오.
아, 이거 트린한테는 궁을 박아도 죽지를 않으니까 이거 어지 같네.
어, 아파.
아이, 씨발.
그런다고 체력 많은 상태에서 궁 쓰면은 의미가 없고.
아,
가.
체력 많은 상태에서 궁 써봤자 의미가
병신인가 진짜.
포탑?
없고.
포탑?
아, 계열받네. 아,
그렇지.
아 니코 이건 <laughs> 너무 잘하는데?
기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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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발. 기발!
여기 예술이 기다리고 있다.
이 막타 뻥이 오지는데, 이거?
인간 시대 끝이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.
내가 끌어당기면 춤추는 거야.
아, 잠만. 트린 저거 피 저거 남고 사는 거지. 트린 피 저거만 남고 사는 것도 좀 에반데.
아니, 니코 너무 잘해.
뭐야? 너
어떻게 해야 되냐 대체?
이 새끼 궁 쓴 거 아니었어? 그걸 궁 쓴 게 아니었다고? 쓴 줄 알았는데.
징크스 좀 무섭다. 폭풍각이 나오네.
왜 고작 폭갈인데 무대 나온 것도 아니고.
씨발, 무대 나온 줄 알았는데 폭풍각이네, 저거.
아, 그거, 아, 궁 쓴 게 아니라 그럼 피흡으로 버틴 거였어?
야, 이거 이거 이거
그거를? 에반데.
니코 미아야.
뻥!
탑이 많이 힘들어요, 선생님들.
미트도 힘들다.
야, 나, 나 가면 더블 킬이거든, 그거? 가능하나?
기빠!
아니, 저게 그 내 거 궁이랑 좀 안 맞는 게
어, 어.
내 거는 피 빼고 때려야 되거든? 근데 쟤는 피 빠지고 때리면은 그거잖아. 무적이잖아.
야, 대현, 네가 궁을 빼야지.
아니, 씨.
끝까지 싸우지 말고.
빼자.
어, 이거 위험하다. 이큐 하면 죽을 것 같아.
일단 내가 가볼게.
아니야, 지금은 뺐을걸? 어디 갔냐, 얘.
궁 없지 않냐, 걔 지금? 야, 여기 있다. 빨리 와봐.
어, 집, 아씨, 오지게 빨리 빼네.
그,
어, 씨발.
어, 이거 어떡하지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뭐야, 집 안 갔네. 집 간 줄 알고 밀었는데.
아, 니코 빼고 좋네, 이거.
야, 쟤 십일 렙이거든? 감당 가능?
아, 니코 너무 잘해요.
아, 돼, 돼.
나 못 맞겠어 니코.
아니, 이거 안 되면 그냥 빼.
어, 안 될 것 같아. 십일 렙이라.
그러니까.
아니, 이 니코가 원랭이라고 말이 안 돼.
그냥 랭크를 안 돌리는 거 아니야?
부캐 아니야, 부캐.
부캐 같아 이거. 아무리 봐도 이거 부캐야.
너 어딨냐, 렌,
가니까.
아, 이거 오지게 받아먹는 수밖에 없겠는데? 트린 안 보여?
태연아, 이거 먹자. 쟤 욕 먹을 때 이거 먹어야 돼.
응. 나 감. 뿌뿌 가요.
빼. 잠깐, 잠깐.
뒤,
아이, 당장 속도 좀 버프해줘라.
이나 이거 썩 가능이겠지?
뒤로 가고 싶어.
어?
야, 맞, 미친, 미친.
아, 세상은 잔인한 거야.
되냐, 이거?
추악할 필요는 없지.
너 궁 썼다?
아, 씨발.
적이 학살.
야.
아!
야, 다 올라가, 다 올라가, 빼! 그냥.
아, 난 저 상황에서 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. 씨발, 때려도 딜도 안 들어가고. 존나 빼기는 회전 돌, 회전 회오리 걸면서 존나 쫓아오는데. 어떻게 하냐.
총을 쏘기 전에 그 순간에 늘 고통이야.
오. 아, 이거 다 터졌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빙결리코 에반데?
아, 너무 강해. 니코 말이 안 돼, 지금.
생김을 갖는 자는 스스로를 사멸할 필요가 없지.
야, 프레임도 오지는데?
바텀 막아야겠다.
오, 잠깐, 십칠, 일.
어? 뭐, 뭐, 뭐.
아, 오케이. 탑밀자.
아, 저 트린을 어떻게 한번 따긴 해야 되는데, 각이 안 나오네.
아름다운가?
어, 저 포탑 빵빵하네. 이거라도 하나 밀어놓고, 아!
어, 씨.
내 죄생
트린 때문에 힘들 것 같은데.
자, 이거 밀,
무대 위에서
저걸 못 먹는다고.
딱 가는인데 자르반 없네.
안 되겠다. 바퀴 한 번만 바꿔 끝내.
아,
풀은 타이밍이 안 좋은 것 같아.
하, 자, 이번 판도 답은 썰인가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올라간다. 아, 아, 니코 진짜 미쳤는데, 진짜로.
모두 가면을 쓰기 마련.
정글 무쓸모.
내 가면은 내가 창조했지.
아니, 정, 야, 잠깐만. 지금 주성이, 주성이 빼고 정글 한 번씩 해봐.
야, 이게 좀 많아.
빼는 거 봐.
얄밉네.
으, 일단 top 계속 받아먹고 있어야 하긴 하겠다.
내 관객들은 항상 최고를
어? 트리.
절대 쫄지 마.
원한다.
아니, 쫄아야 돼. 이렙 차나. <laughs>
저 궁쿨이 몇인데, 저.
아, 인간시대 끝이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긴데.
블츠?
오야.
어?
속박, 속박.
바트. 어? 뭐야?
아, 이걸 안 가.
걸었네?
어, 뭘, 어떻게 가, 임마.
아니, 딱.
아직도 빨랐어, 나.
아니, 씨발, 당연히 맞추지.
근데
내게서
어.
걸어도 저거 궁 때문에 좀 따기가
맞아, 이거. 삼 대 일 해야 돼, 이거.
응, 집 갈 거야.
진짜 제대로 싸우는 수밖에 없어.
삐져서 집 갈 거야.
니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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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코.
니코? 니코네.
널 한편의 시로 써주지.
아, 씨, 쓰레쉬. 랜턴 잘 던져주네.
아, 인간시대 끝이 노래.
좀 잘 살려. 블리츠 크랭크 그거.
오야. 여기 뒤에 쓰레쉬랑 다 있다.
어, 잠깐만, 나 어떡하.
웃어.
어?
또 지켜보고 있잖아.
아.
야, 일단 빼야겠다.
그래, 뭐가 가짜일까?
씨, 존나 무섭네.
가면 혹은 내 얼굴이?
쫓아오는 거 봐. <clears throat>
아, 뭡니까, 이건? 예? 이거 뭐야, 이거? 깜짝이야.
아유, 가짜. 아, 씨.
속박.
오, 씨. 나 피 없어.
필요해.
어.
어? 잠깐만, 이 새끼.
와, 니코 궁딜 봐.
오, 야. 아, 뭐, 한국 치는 수밖에 없는데?
아니, 씨발.
이 새끼 쫓아오는 거 봐. 미쳤나 봐.
추억들이 나를.